맛있는 능이백숙, 능이백숙을 해먹습니다. 고기 소금에 찍어서 국물이랑 음, 솥에 불 떼갖고 했어요. <laughs> 좀 주라고.
하나, 하나.
한 입만. 음, 맛있다. 능이버섯 먹어?
옆에 살코기가 있는데
안 먹어?
못 봤네.
못 먹어?
못 봤어.
거기 있는데. 들깨장아찌. 아, 먹이를 못 봤구나. 냥냥아, 이리 와.
하나.
던져줘, 언니. 먹어?
냄새만 맡고 안 먹는다.
냄새만 맡고 안 먹어?
응.
왜 그랬지?
냄새만 맡고 안 먹어요.
응. 오, 불을 떼서, 불을 떼서 닭백숙을 해먹고 능이 죽 끓이고 있습니다. 죽이 완성이 됐어요. 아까 닭을 다 먹고 펄펄 끓여서 능이가 들어간 백숙, 죽. 음, 고소하다. 한 입만. 맛있다.
야, 이거야.
내가 담은 명이. 김치도 넣어서 한 입만. 음? 콜라도 한 입. 한 입만. 어, 배불러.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. 역시 능이백숙은 고소하고 맛있다. 국물이 끝내주네. 특히 내가 담은 이 깨장아찌, 깨, 들깨장아찌 아주 끝내주네. 음, 짱. 언니 이게 무슨 김치지? 비비고. 비비고 김치네, 비비고. 음, 한 입. 맛있.